안녕하세요. 고수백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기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한이 깔끔하게 이기는 방법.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깔끔하게 이겨라. 예, 이 포 두 개로 지금 요쪽 길을 다 커버하고 있으니까 이 마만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깔끔하게 이기는 방법. 그러면 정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요 초궁은 여기밖에 못 가죠 지금. 그래서 그것도 못 가게 아예 마가 가버립니다. 그럼 최소는 이거 요 가운데도 못 들어오고 밑으로도 완전히 이 길밖에 없죠. 그러면 한 수 쉬겠습니다. 예, 한 수를 쉬고 한 수 쉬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이제 또 한에서는 야, 그 다음에 어떻게 두지? 좀 깝깝하죠? 깝깝할 거 없어요. 포가 이 자리를 가면 됩니다. 이 자리 가면은 이제 만약에 궁이 이제는 내려갈 수 있겠죠? 내려가면은 포가 뜨면서 예, 끝나게 되겠죠? 올라올 수도 없고 옆으로 갈 수도 없고. 그러면은 이제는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 한 수 쉬면 합니다. 또 한 수 쉬면 하겠습니다. 한 수 쉬면 어떻게 될까요? 이제 포가 넘어가면은 예, 바로 끝나죠. 궁이 내려갈 수도 올라갈 수도 가만히 있으면 죽고, 이렇게 마가 이 자리 와서 포가 요 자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이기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기초박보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